Windmill부터 저희가 일단 shadow stocking walk까지 한번, 오늘은 정박자 맞추는 것까지 한번 해보고 정박자 잘 맞춘다 그러면은 좀 순서 좀 나가보시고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어디까지 했나 한번 저희가 시범 한번 보이고 그 다음에 시작해볼게요. 시작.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Rock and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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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 quick. 바꿔주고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one, two, quick, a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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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Chicken walk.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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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quick, quick, a quick. 두 손 잡고 quick, a quick, 평행 swivel. One, two, 찍고 놓고 three, a four. Heel, swivel, toe, heel, swivel, toe, heel, swivel, toe, heel, swivel, toe. 잡고 놓고 three, a four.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slow, slow, slow. Bring to break. Quick, quick, 놓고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American spin. 오른손 잡고 one, two, quick, quick. One, two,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Shadow stocking wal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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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One, two, quick, a quick까지 했죠. 여기까지 한번 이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시작.
꼼꼼하게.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뛰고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One, two, 오케이. One, two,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One, two, one, two, quick, a quick.
손, 손 높이, 높이, 높이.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quick, a quick, quick, a quick. One, two, one, two, quick, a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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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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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오케이. Quick, a quick. Rock and. 눈 깜빡이 시작했어. 나 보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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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quick.
집중력 있게.
Heel. 딱, 딱.
무릎 구부리면 안 돼요. 무릎, 한쪽 무릎은 펴야 돼요.
그렇지. 피고. 그렇지. 킥, 놓고 킥, 아, 킥. One, two, quick, quick. 나 보고. One, two, 보고. Back. 앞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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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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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quick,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One, two, American spin. 오른손 one, two, quick, one, two, quick, 아 quick, one, two, quick, 아 quick, one, two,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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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One, two, quick, 아 quick.
멋지다.
음.
아니, 약간 그 놓치고 가는 부분이 아직 조금 있어요. 그죠? 예전에 배웠던 것들은 좀 놓치고 가는 부분이 많고, 일단은 다 이 windmill 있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windmill은 이, 이거 좋긴 하거든요. 이게 좋긴 한데 이게 이, 이 손 있죠. 이걸 내가 너무 이걸 가져가면, 이렇게 가슴에 가져가면 좀 깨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이렇게 주지만 약간 저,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버텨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거를. 어, 이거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음.
어, 여기를. 그게 더 멋있지 않아요? 그쵸?
우리는 막 이렇게 해서 가야
이거는 좀 아닌 거. 이거 너무 촌스럽잖아. 옛날 스타일이에요.
음.
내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가슴 앞에서. 요거 유의해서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rolling of the arm이 지금 어떤 느낌으로 하셨냐면 다 좀, 아, 이거는 rolling of the arm은 내가 오늘 버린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내가 이거는 그냥 스쳐가는 스텝 중에 하나 내가 이거 버린다. 왜냐면 이렇게 하셨어요.
음. <laughs> 그랬구나.
<laughs> 진짜.
몰랐어.
음.
예, 이렇게 하셨어요, 다. 여기 힘 있어야 돼요.
네.
어, 있어야 돼요.
제가 살짝 그 부가 설명을 하자면 어깨 라인을 맞춰서 이렇게 올려주셔야 됩니다.
네. 음.
음.
음. 이렇게 낮으시면 거의 지금 세 분보다 다 거의 다 선생님들이 크잖아요.
음.
아니면 남자분들이 크지.
음.
그러면 이 정도 올려주면 다 잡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 정도 내리면은 선생님들은 거의 이렇게 앉으셔야 돼요.
아, 굉장히 힘들어져요, 남성이.
네.
음.
내 어깨선으로 이렇게 딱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 rolling of the arm이 원래는 사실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원래는 이렇게 딱 double hold로 해야 돼요. Double hand hold인데 지금 이게 이 variation처럼 약간 변형된 거라고 전에도 말씀드렸었잖아요.
음.
이거를 하겠다고 내가 생각을 했으면 이거 arm action이에요. 이거 arm action이 루-, 우리 뉴욕 할 때 이렇게 안 하잖아요. 뉴욕 할 때 위로 하듯이 얘도 arm action이거든요.
음.
음.
이거를 좀 신경 써서 하셔야 돼요. 이거 완전 거의 버리는 스텝이었어, 다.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세 분 다 나와보시겠어요?
음.
나오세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손 자체가 이게 자기가 꺾어줘야 됩니다.
음.
음.
손을.
맞아. 여기, 여기.
그러니까 제가 한번 손 잡아볼게요. 한 분씩.
여기.
제가 만약에 여자라면 봐봐요. 가만히 있어. One, two, 내가 꺾는 거야.
음.
음. 맞아요.
이렇게.
네.
예. 근데 내가 꺾어주면 아픕니다.
음.
뭔 말인지 알겠어? 자, 다시 여기 한번 해볼게요. 시작. 라인 꺾어봐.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어.
그대로 잘 가져와요.
잘했는데, 어, 지금, 왜냐면 지금 아까 말한 대로 그, 뭐야, 프레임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돼?
응. 또. 응. 없어.
맨 마지막에 이렇게 리드가 들어가.
하나도 없어. 응.
음.
계속 프레임이 스톱! 자, 여기 프레임 있어야 이 프레임이. 아니, 빠지면 안 돼요. 여기 힘, 힘 줘, 힘 줘, 힘 줘. 여기 밀어서, 어, 그렇지. One, two, 그래야 이렇게 리드가 계속 이어지겠죠.
네. 음.
근데 아까 전에 이게 됐잖아요.
음.
그죠? 네, 그런 것만 좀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one, two, 펴. 그렇지. 펴 피고 있어. 펴 피고 있어. 그렇지. 펴. 그렇지. 지금 내려가잖아요. 그죠?
여기.
네, 그렇죠. 나중에 이제 현아쌤 같은 경우는 돌 때는 이제 접어줄 거긴 해, 할 거예요. 보시면 one, two, quick, quick.
이게 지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요. 완전히 내가 진짜 딱 꺾어줘야 되는 느낌인데 그게 여기서 이미 킥과 킥을 하면서 two, 킥 이런 식으로 약간 두리뭉실하게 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잘 보시면 잠깐만요.
네.
제, 제 덕현이 잠깐만요.
음.
자, 이렇게 남자가 one, two, quick, quick 하면서 옆으로 쓴단 말이에요.
음.
그럼 옆으로 한번 서보세요.
음. 음.
네, 가만히 있어보세요. 제가 여자예요. One, two 어떻게 하는 거냐면 quick, 아, quick. 어때?
어깨빵을 쳐버리는 거지.
불편하죠?
어.
근데 제가 이게 원하는 게 아니고 one, two 현아쌤 보고 one, two, quick, 아, quick 하면서 여기에 이렇게 있어주란 소리야.
걸려주길 바래요.
그렇지? 근데 계속 이게 자기도 돌고 싶은 나머지 계속 나를 어깨 팡 친다고.
응. 음.
미리.
네.
어. 그럼 그 더 턴도 안 돼.
우리는 사실 일로 돌 게 아니거든요.
음.
지금 절로 돌 거야. 어.
그죠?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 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쵸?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그러니까 이거를 미리 이렇게 들어줘야 돼요. 시작. One, two, 들어. 그렇지.
그렇죠.
오케이.
음.
어, 이렇게. 그럼 쑥 들어오잖아.
네.
그죠? 근데 지금 어떤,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여자. One, two. 이거 친다고 이렇게. 근데 이거를 one, two 올려주면 이렇게 공간이 생긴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드렸던 말씀이 두 개가 어차피 같은 얘기인 게 뭐냐면, windmill 제가 이거 프레임이 없어진 거, 이거 rolling of the arm 프레임 없어진 거, 두 개.
그죠?
프레임이 너무 약해요.
음.
어.
거의 대부분 근데 프레임이 다 약해요.
네.
네, 안 배우시면.
네.
음.
프레임이 있어야 돼요. 이건 특히나.
자, 프레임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홀드 자세. 홀드가 뭐예요? 잠그다, 닫아져 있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홀드를 이렇게 딱 한 자세. 한마디로 이 자세, 이 자세를 계속 프레임.
음.
한마디로 저희가 침대 프레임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 각 잡힌 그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 각이 잡히지 않았다는 소리예요.
음. 이 프레임이 이렇게 지금 액자로 저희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 이 상체까지가 프레임이에요.
어. 음. 음.
여기는 아니고 여기 상체까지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picture line이 움직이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되면, 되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이게 한 끗 차이라 그랬잖아요.
음.
그죠? 촌스러워지는 한 끗 차이. 이렇게 one two 에서 이렇게 된 순간 무조건 촌스러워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거, 이거 하고 돌 때 팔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제가 이거는 진짜 고쳤으면 좋겠어요. 나는 팔을 피라고 하지만 저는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남성을 많이 해봤을 때 여성이 계속 팔을 피고 가는 순간 감기는 맛이 진짜 일도 없어지거든요.
음.
여기까지 했죠?
아, 돌아왔다 다시.
네.
음, 들었다 놔봐.
아, 돌아왔다.
네, 무조건 이거, 이거 정도는 기본으로 이제 해야 돼요. 우리 이 정도 배웠으면.
현아쌤이 이 팔을 되게 예쁘게 잘하더라고.
음, 우리가 이 정도는 이제 해야죠. 저, 폈으면 접어야 돼. 구부렸으면 피는 거고. 다 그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열었으면 닫아야 되고.
음, 그렇지. 어, 지금 혜련님이 살짝 한 것 같은데, 혜련님 잠깐.
Lock and 할 때 항상 감싸서 잘.
시작. Lock and quick, 아, quick, lock and quick, 아, quick.
그렇죠. 오케이.
어, 예, 자연스럽죠.
이렇게 되면 당기는 맛이 있어요.
음.
음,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동민님이 아까 전에 그것만 하려고 했으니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One, two, 그렇지. One, 감고, 어, 너무 늦었다는 거지.
이게 안 되잖아요. 어, 이, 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음.
음.
시작. One, two, quick, 아, quick. 접어서 펴.
접어, 펴.
오케이, 잘했어요.
그렇죠. 이거 이제 영상을 꼭 확인하셔야 돼.
음.
이게 그냥 정말 달라요.
그, 맞아.
이거 진짜 달라요.
시작. Lock and quick, quick, lock and quick.
그렇죠. 음.
그렇지, 잘했어요.
이게 조금만 꼼꼼하게 하면 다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이제 까먹는 거야. 그리고 저 windmill 한 번씩만 해볼게요, 진짜. 프레임을 가져간다는 뜻이 뭐냐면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제가 남자, 여자야. 근데 남자가 만약에 줬어. 근데 나는 이렇게 가져가는 게 싫다는 거고, 줘도 계속 내가 이거를 유지해줄, 어, 계속 이렇게 유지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음, 아, 내 프레임을 가져가.
이렇게.
아, 아,
유지. 음, 이거를. 이걸 원해요. 음.
시작. Lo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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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k and quick, quick.
프레임이요? 프레임. 벗어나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훨씬 나아요, 이게. 음.
잘했어.
네. 어떤 거?
뭐?
노터치 해야 되네, 그러면.
먼저 터치지.
남자 이 다가오는 걸 내가 딱 지키려면은
응.
그렇죠. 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은 더 가까워 보여요, 그게.
응.
음, 뭔지 알겠어.
음. 네.
아, 혜련님은 원래 좀 살짝 프레임이 있지만 더 프레임을 신경 쓰고.
조금 더.
시작. Lock and quick, quick. 더. 더, 그렇지.
지금 너무 좋았는데, 혜련님은 오히려 이 프레임은 괜찮으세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이, 이거. Lock and 할 때 저 등을 한번 봐주세요. 오히려 저는 이렇게 다시, 다시 이게 접히거든요? 근데 혜련님은 계속 이 상태, 동그란 상태로 지금 하시는 거예요.
저요?
네. 동그란 것까지는 잘하셨는데 펴야 돼요. 제가 그랬잖아요. 구부리면 피고, 열면 닫고, 이게 계속 반복돼야 돼요, 춤이. 음, 이거는 다 이루어져 있어요. 음, 음.
오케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One, two.
명확하게 뒤로 가는 게 보여야 돼.
아, 뒤로 가야 돼요?
그렇죠.
저 아예 몰랐어요.
그렇죠. 어, 그쵸.
아, 뒤,
어.
제가 이게, 이것도 알고 해야 돼.
아, 옆으로 가는 건 줄 알았어요.
음.
어, 이게 앞으로 가, 원래 춤이, 봐, 이거 또 나오죠? 앞으로 갔는데 어떻게 또 앞으로 가요?
어,
앞으로 가면 뒤로 가고, 앞으로
<laughs>
아,
가면 뒤로 가고, 뒤로 가면 앞으로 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스텝 자체도 이렇게 기역자로 생겼어요.
음, 앞으로 갔기 때문에 내가 이번에는 백으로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스텝이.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네네.
네.
음.